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티비입니다. 오늘은 현재 가장 핫한 코인이죠. 위믹스 코인에 대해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 금일 오월 이십칠일 기준 업비트 코인 중에 위믹스는 주간 상승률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구 일 만에 두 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며 오천 원대 후반으로 지금도 꾸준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위믹스 매수를 고민하시거나 홀더분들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하락장의 단비 같은 행보죠. 하루빨리 테라 루나 사태도 수그러지고 전쟁도 없어지면서 장이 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위믹스가 유월 십오일 스테이블 코인 위믹스 달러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오늘 유월 십오일 위믹스 삼 점 영 글로벌 쇼케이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위믹스 달러는 위믹스 플랫폼에 탑재된 다양한 게임 및 서비스의 거래 매체에서 사용을 촉진하여 지속 가능한 안정성과 확장성을 구현하는 위믹스 삼 점 영의 공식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또한 위믹스 달러는 유에스디씨 및 피아트 통화와 같은 on-chain 및 off-chain 보안 자산의 백 퍼센트 담보로 프로토콜에 의해 발행된다고 전했으며, 주요 기능으로는 첫 번째, 위믹스 달러는 유에스디씨 및 피아트 통화를 포함하는 기본 가치를 결정하기 위해 담보자산에 의해 담보로 제공된다. 두 번째, 백 퍼센트 담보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위믹스 달러는 동일한 가치의 위믹스 코인 또는 기타 담보자산으로 언제든지 교환될 수 있다. 세 번째, 담보된 총 가치는 항상 위믹스 달러의 총 발행량과 일치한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위믹스 달러 스테이블 코인 정책은 알고리즘 기반 테라, 루나와는 명확히 다른 방식인데, 자본 부족 또는 디플레이션으로 인한 위험으로부터 위믹스 홀더와 파트너사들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 테라, 루나와는 비교하지 마라 라는 뉘앙스가 느껴집니다. 위믹스 팀은 지속 가능한 안정성과 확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달러를 통해서 더 큰 확장을 꿈꾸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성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유에스디씨는 서클이라는 미국의 한 회사에서 만들어낸 스테이블 코인인데, 서클사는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담보로서 현금성 자산을 백 퍼센트 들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도 가장 안전한 스테이블 코인을 들고 있고 법정 통화로 담보를 마련하게 되면 다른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더 안전한 위믹스 달러가 될 것이다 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난 오월 이십사일 보신 분들 꽤 많으실 텐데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가 일 분기 위메이드 미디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내용은 위믹스의 안정성을 강조하며 게임계의 기축통화가 될 것. 사측은 이번 백 퍼센트 담보화 모델이 디플레이션 등에서 파생된 위험으로부터 생태계를 보호할 것으로 내다보며 위믹스는 테라 루나와는 다르게 백 퍼센트 안전자산 담보를 전면에 내걸었고 위믹스 달러 총 유통량과 담보자산, 거래기록 등도 투명하게 공개하며 테라 루나와 동일 사례가 발생할 수 없는 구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위믹스는 게임이라는 실질적인 사용처를 가지고 있으며 mainnet, 기술력, 경쟁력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간담회 다음 날인 오월 이십오일 장현국 대표는 오월 급여 전액을 위믹스 토큰을 구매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공개된 내용을 보면 장현국 대표가 매수한 위믹스 토큰의 수량은 약 만 천육백팔십팔 개이며 매수 체결가는 사천사백팔십오 원, 매수 금액은 약 오천이백오십삼만 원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장현국 대표가 개인적으로 총 매수한 위믹스 토큰 수량은 삼만 칠천팔백삼십삼 개, 평단가는 오천이십일 원으로 확인되고 이것을 원화로 환산 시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매수 장현국 대표는 생태계의 발전과 지속 가능성에 기여하기 위한 약속 이행의 일환이라며 꾸준히 매수하겠다고 밝혔고, 현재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은 테라 루나 사태와 전쟁으로 인해 시장 전반이 침체되고 있으나 위믹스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연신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위메이드의 박관호 의장이 향후 육 개월간 삼백억 원에 이르는 위믹스 토큰을 매입한다는 계획, 그리고 장현국 대표가 매달 월급으로 위믹스를 매입하는 등 눈에 보이는 행보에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위믹스 삼 점 영 글로벌 쇼케이스가 이십 일가량 남았는데 이런 현재 가격 흐름에 힘입어 얼마나 더 상승하게 될지 본인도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시장이 시장인 만큼 매수하실 때는 분할로 접근하셔서 매수하시길 추천드려 봅니다. 이상 현재 가장 뜨거운 코인인 위믹스에 대해 전달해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